구직이나 학업에 참여하지 않는 이른바 쉬었음 청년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백이 온전히 자발적인 것인지 생각해봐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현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한국고용정보원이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학업이나 구직 활동을 하지 않는 쉬었음 청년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쉬었음 청년이란 지난 일주일 동안 일자리 부족, 이직 준비, 건강 문제 등의 사유로 쉰다고 응답한 청년들을 말합니다. 이러한 쉬었음 상태가 장기화될 경우 니트족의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일시적인 비경제활동 상태인 쉬었음 청년에서 장기적으로 학업, 취업, 훈련 중 어떤 활동도 하지 않는 청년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주요 십일 개국 가운데 유일하게 니트족이 증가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비율로도 전체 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통계는 단순한 수치가 아닌 청년들이 처한 구조적인 현실을 반영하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첫 직장을 퇴사한 뒤 현재 쉬었음 청년인 십팔 학번 A씨는 매일같이 인적성 시험 준비와 여러 활동으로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쉬고 싶어서 쉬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쉰다는 현실을 무시한 채 언론과 사회가 청년들을 게으르다, 철없다는 식으로 낙인 찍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청년들이 쉼을 택하는 것은 단순한 개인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경제인협회에 따르면 매출 상위 오백 대 기업 중 육십일 점 일 퍼센트가 이번 상반기 채용 계획이 없거나 미정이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작년 대기업에 입사한 대졸 신입사원 중 이십팔 점 구 퍼센트는 이미 경력을 보유한 중고 신입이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오 점 칠 퍼센트에서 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수치로 신입 채용조차 경력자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채용 인원은 감소하고 그마저도 경력직 위주로 채워지면서 이젠 웬만한 스펙으로는 취업의 문턱을 넘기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구조적 문제가 청년들을 쉬었음 상태로 내모는 핵심 요인이라고 지적합니다.
구조적인 문제가 당연히 가장 크겠죠. 한국 노동시장이 안정적인 좋은 일자리 만들어내지 못하는 상황이라 뭘 해도 잘 될 수 없으리라는 생각을, 취업 스트레스는 부정적 결과를 초래하기 쉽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는 것도 이런 심리적 스트레스 상황을 반영한 상황.
하반기 채용 시즌이 다가오는 가운데 청년들에게 왜 도전하지 않느냐고 묻기 전에 지금이 도전할 만한 사회인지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EUBS 민현지입니다.